좋은 돌이 참 많네요. 이 수석을 갖다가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된 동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16년도에 그 덕산이라는 데를 이제 탐석을 갔는데요.
예,
거기서 이제 산에서는 탐석을 하나도 못하고 내려와가지고 점심 먹는 그 이제 그 우물 있는 쪽에서 그 이제 꼭쟁이 우연찮게 파낸 게 그게 이제 그 좋은 수석이 한 나왔습니다.
예,
거기서 그 토종석인데 그게 이제 계기가 돼가지고 이제 <laughs>
아, 예. 석실, 거실을 지키고 있는 두 마리의 형상석인데요.
앞쪽에 있는 거는 이제 두꺼비가 이제 뒤에 이제 새끼를 업고 가는 그런 느낌.
아, 두꺼비로 보시고요. 어, 어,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돼지가 뒤에 새끼 돼지를 업고 가는 느낌.
어, 어, 영월 옥동천에서 탐석하신 옥석 작품인데요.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애한테 무슨 이제 애를 이제 끌어안고 있는 느낌.
어, 어머니가 아이를 끌어안고 사랑스러운 눈길을 주고 있는 그런 느낌의 작품이군요.
<laughs> 이제 그런 걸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멋있습니다.
남한강에서 이제 그 조타골에서 탐석된 이제 소재인데요.
예.
그 어떤 뭐 노인이 그 활공하는 그런 느낌을 <laughs> 제가 보고 있는데, 예.
예. 아, 예, 예. 그림의 구도가 참 좋네요.
예. 건강입니다.
아, 남한강에서 자탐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냥 뭐 동물 푸도리로 <laughs> 푸도리 느낌, 예.
아, 푸들이, 아, 푸들이의 형상으로 그런 그림으로 감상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영월 각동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예.
쌍폭의 경이 아주 참 잘 나왔네요. 물이 시원스럽게 흘러내립니다.
이 돌 구도가 좀 괜찮은 편이고, 그 다음에 이 월이라는 조건이 잘 맞아야 하거든요. 이게요. 이 산 위에 달이 지금 떠오르는 느낌 그거거든요.
네. 아, 동산 위로 달이 떠오르는 풍경.
예, 예, 예. 요번 여름에 이제 그 장마 때 이게 탐석된 이제 그 소재인데요.
예.
이 느낌은 이제 그 산경으로 이렇게 보고 이제 그 탐색을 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제 내린천에서 탐석하신 작품인데요.
네.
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모암이 상당히 좋고요. 수마도 잘 되었네요.
이 구름이 그 하늘로 솟아나는 그런 느낌, 올라가는, 예. 그렇게 보고.
아, 예.
이게 평창 원당에서 나는 그 지역에서 뭐 일명 뼈대석이라고 이제 얘기하더구만요.
아, 예. 예.
거기 그 매미 그 이제 태풍 때
예.
거기서 이제 나온 그 이제 수석인데요.
그 대나무 잎새로 보시나요?
네, 그렇죠. 예.
네, 댄잎석이라고도 하죠.
이 작품은 그 이제 중국 연변 쪽에 있는 두만강에서 탐색한 작품입니다.
예. 변화가 참 좋네요.
예, 이 두만강 오석도 남한강 오석 같은 동일합니다. 제정마을에 탐석 가가지고 그 장마 때죠. 가가지고 이 탐석을 한 건데 가수로 그 호수경이 생기면서 봉우리가 아주 아름답게 잘 생겼어요.
예.
지금.
아, 예.
평창 토종석이 한 점 보이는데요.
예, 맞습니다. 이 평창 저기 그 토종석.
아, 그런가요? 예.
현재 지금 <laughs> 내 생각으로는 그 태아석, 태아 부분이 이제 머리 <laughs> 부분이고 밑에가 이제 몸인데, 요거는 태아의 손하고 발, 요걸 형상을 하는 거.
아, 태아석이요. 아, 예. 아, 아, 예.
그런 느낌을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작품에는 탐석 당시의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요.
남한강 그 조타골에서 이제 그 탐석한 작품인데요.
예,
실제 이제 그 조타골에서 한참 이제 골재를 할 당시에 이 포크레인 기사가 이 돌을 이제 발견을 하고 가수를 이렇게 이제 그 떠내놨어요.
예, 음, 예,
근데 이 수석을 내만 본 것이 아니라 그 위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한 100여 명은 될 겁니다. 아마 그 토요일 날인데.
예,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보고 요거를 이제 주술라고 다 마음을 먹고 있는데, 그 포크레인이 이제 그 서기만 하면은 이제 들어가 탐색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는 뭐 가봐야 내 입장에서는 주지도 못하고, 포크레인 그 이제 그 바가지를 돌리는 사이에 내가 그냥 뛰어들었어요, 여기를.
어, 어, <laughs>
그게 한 높이가 한 6, 7m 정도 될 겁니다, 아마 그게.
예,
그래가지고 딱 주웠는데 갑자기 앞에 하여튼 캄캄하게 보였어요.
예,
그래 이제 그 조금 있다가 들어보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laughs> 해가지고 이 포크레인 기사가 바가지를 들었는데 고속에서 내가 나왔거든요.
음,
이거를 정당 뭐 아주 저기 그 아주 큰 사고 날 뻔했죠. <laughs> 요 작품은 그 맨 평창강에서 탐색이 됐는데요.
네, 예,
이 동물 두 마리가 겹쳐서 이렇게 가는 느낌.
어, 어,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냥. 요 두꺼비, 그러니까는 저게 큰 두꺼비고 작은 두꺼비가 뒤에 매달려가는 느낌.
어, 어, 초승달이 솟아있는 밤하늘의 풍경인데요.
<laughs>
보름달은 많지만 이런 초승달은 문양 보기가 참 어렵거든요. 영월 각동에서 탐석하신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예, 폭포로도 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동물, 그 뭐 기린 같은 이제 그 고기가 긴 기린으로도 이제 <laughs> 연상할 수가 있고.
예, 예, 아, 아.
그래.
양 회장님이 그 소장하신 작품 중에요. 저기 영양 폭포수가 참 많은데요.
그 영양에 계시는 그 당시 소방서 계셨는데 김선호 씨라고 그분 소개를 해가지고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영양을 갔는데 그분이 이제 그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탐색을 하게 된 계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요 영양 폭포수 요 소재는 그 겨울철에 그 이제 요 부분은 이제 그 설경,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빙폭형으로 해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봅니다, 지금.
예. 아, 아,
요 작품은 양양에서 이제 탐색된 작품인데요.
예,
새가 한 마리 둥지에 앉아있는 느낌.
예.
그렇게 보고 이제 탐색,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예, 무녀도.
도예요. 예.
거기서 탐색한 거. 얼굴만 있는 소녀상.
얼굴만 있는 소녀상.
예, 예. 느낌으로. <laughs>
귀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명석 소장하신 걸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즐겁게 애석 생활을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